페트병 재활용을 위해 라벨을 직접 떼어버려 보신 적 있나요?
라벨과의 전쟁, 이제 끝일까?
그런데 정부가 이 무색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제도를 없앨지도 모른다는 소식입니다. 한국은 투명 페트병만 따로 분리해버리고 라벨은 떼어 배출하도록 2020년부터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수거 과정에서 다른 플라스틱과 뒤섞이고 전용 처리 시설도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무너진 약속이 된 셈이죠.
우리의 노령은 어디로 가는가?
재활용 기술은 이미 변화 중. 라벨을 떼지 않아도 재활용이 가능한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AI 로봇이 분리해줍니다. 정부는 현재 이 제도를 백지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클 것입니다. 마침내 접부의 제면 재감토 선언.
이 아름다운 자연을 영원히 지킬 수 있을까요? 지구를 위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무엇일까요?